좋은 아이템이요? 이제 던전 이제 막 들어와서 특별히 먹은 거 없어요. 걸렸다, 뒤에 걸렸다. 이제부터 좋은 거 많이 먹어야지. 저기 투기장에서 갑옷 같은 것도 먹으면 좋겠고, 앵거포지 장신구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래요. 뭐야, 쟤네는 왜 자꾸 뛰어오지? 아, 수-, 지금 순찰 돌려고 막 무빙 치는 거구나. 그쪽 들어가야겠어. 지금 순찰 무빙을 치는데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쪽 끝으로 붙어요. 마나 좀 채우고. 왕꽃잎풀 있으면 좋죠. 네, 저 평판 올려야 돼가지고 왕꽃잎풀이 있으면 좋아요. 혹시나 남으면, 혹시나 남으면 좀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왕꽃잎 사십 장. 오, 안 쓰면 저 좀 주세요, 그러면. 네, 고맙습니다. 감사, 감사. 쟤네 뭐지? 벽을 뚫고 막 지나가는데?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돌진도 안 되네. 얘네 이상해. 막 벽을 뚫고 막 가더니 이쪽으로 막 달려와. 이상한 놈들이야.
검다. 음, 여기서 탐하고 있는데 슥 와가지고. <laughs> 오, 물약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물약 있으면 필드에서 싸우거나 돌아다니기 참 편해. 약간의 차이로 이기고 지고 하거든요. 그 약간의 차이가 되게 크단 말이야. 아까 도적 하나 육연속으로 죽일 때 그때도 물약 먹고 몇 번 죽을 뻔한 거 살아서 이겼지. 잔혹한 살해를 한 대 사용하겠다. <laughs> 호드를 잡는 걸 잔혹한 살해라고 하면 안 되고요. 그 역병을 퇴치하거나 어, 그 유해한 조수? 유해 조수 박멸 뭐 이런 거로 생각하시면 돼요. 역병이나 뭐 유해 조수 퇴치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분노 겁나 안 쌓이네.
아유, 이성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내가 볼 땐 이게 롱.
롱어라고? 잘못된 전쟁이라고? 왜? 이성세님 오천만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맞아, 그런 게 좀 있어요. 좀 헬팟 가서 좀 고생을 하다가 오면은 그만큼 성장해 있는 경우도 있어. 왜냐면 그만큼 관리하기 빡센 부분이 있고 자기 플레이할 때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헬팟이 되면 실력이 느는 경우가 분명히 있지. 아, 이렇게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되더라, 안전하더라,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인센한테 손목, 인센한테 먹을 게 손목이 필요해요. 제가 지금 손목이 되게 안 좋거든요. 지금 내 손목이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걸 쓰고 있잖아? 근데 지금 필요한 거는 인센이 어딨냐? 어... 저 위쪽에 있을 텐데. 눈에 한 번에 안 들어와. 아씨. 인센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베렉. 여기 있다, 인센. 필요한 거는 이거. 이거를 곰으로 바꿔서, 어. 곰의 붉은 판금 손목 보호구 저거 하나 먹어야 돼. 이게 스탯도 우월하고 화염저항도 있고 방어도 좋고 지금 쓰는 거보다 완벽한 상위 호환이거든요. 그래서 저 손목을 하나 먹어야 돼. 그래서 인센을 잡아야 됩니다. 빨리 나오면 좋지. 코스 줄이게. 맞아. 코스가 줄어들면 편하니까. 더 빨리 끝나니까. 야, 발현 팔 보호구. 이상한 거 나왔어. 대결 삼백 명. 음. 옛날에 레이드 하는데 그 전 네임드 잡다가 딜이 부족해서 분재 얘기 나와서 모기가 무는데도 간지럼 참으면서 레이드 했었다고 옆에 삼촌이 얘기하시네요. <laughs> 왕년의 용사가 또 썰을. <laughs> 왕년의 용사들 많죠. 열심히 어? 괴물들을 잡던. 와우도 평캔이 있나요? 가능하죠. 이 평타가 이제 무기공속을 따라가니까 치다가 치면 안 될 상황이 오면 빼고 그러는 거죠. 예를 들어서 타겟을 잡아서 때리려고 하는데 양변이 딱 들어갔다 그러면 잽싸게 캔슬해야지. 양변을 했잖아. 그러면 이걸 치면 안 되잖아. 그러면서 멈춰야죠. 투기장, 투기장. 다음은 투기장. 바로 거기로 가면 안 되죠. 투기장 가야지. 일로 올라가도 상관은 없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 와중에 또 누가 loot을 눌렀어. 싸움 끝나면 loot 좀 하라니까 맨날 바로바로 loot하고. 레나린 죽는다. 살았나? 안 죽었나? 빠른 진행, 빠른 진행.
빠른 진행 좋아요. 이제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우리. 빠른 진행. 그 와중에도 카프나님 만화 남았네. 아, 더 몰아도 되겠는데 이거? 더 가도 되겠는데 이거? 바로바로 가도 되겠는데? 아! 무장애들 싫어. 도망가요. 도망가요. 투기장, 투기장. 제발 투기장 검투사 갑바. 검투사 갑바 아니면 거미 갑바. 예, 뭐가 나와든 뭐 쓸만한 거 나왔으면 좋겠어.
딱정벌레다. 천공 딱정벌레. <clears throat> 뭐냐 이건. 헤드룸? 왕거미 헤드룸. 거미 송곳니 돈가스. 이거 나오면 좋겠다. 고리 송곳니 단도. 뭐야 이게. 부식성 도구로 삼십 초에 걸쳐 자연피해를 입히고 방어도를 감소시킨다. 그흠. 마음에 안 들어 거미. 디버프 칸이 아깝지 않을까요? 약간 디버프 칸이 아까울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데. 아이씨, 도로 웅장해져, 씨.
방금 옆에 화염정령 하나 지나가지 않았나? 잘못 봤나? 자, 발렌 박사 가서 돌리고 오시면 될 것 같은데 기다리고 있을게요. 갔다 와요. 어, 이제 혼자 돼. 근데 순찰이 있다. 순찰은 우리가 잡고 있으면 되지. 순찰은 우리가 잡고 발렌 박사 가서 까고 오면 되잖아. 그리고 우리는 이 앞을 잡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 켈라이님, 그 타겟 잡을 때 애매하면 그 법사 냉기 디버프 들어가잖아. 그거 보고 타겟 잡아요. 아니면 도적의 독을 보거나 그걸 따라가 주는 게 좋아요. 법사의 독이나, 아니 법사의 냉기나 도적의 독을 보고 타겟을 따라가. 딴 거 치고 있지 말고. 그럼 딱 좋지. 제 거 보고 들어가면 안 좋아요. 저는 타겟을 계속 바꾸거든. 저는 타겟을 계속 바꾸는 타입이 돼서 제 타겟 보고 따라오면은 혼란스러울 뿐이야. 왜냐면 이 다수의 적의 어그로를 쌓으려면 여기 이놈도 뭐 이놈도 뭐 저놈도 뭐 이렇게 해놔야 되기 때문에 제 타겟은 보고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냥, 그냥 다른 딜러 거 보고 따라가는 게 제일 좋지. 제 거는 보고 따라와도 이놈 때렸다 저놈 때렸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막 먼저 뭐 점사 타겟 뭐 걸고 이런 거 별로 안 하는 게 맞고요. 아, 개슬프다. 녹템 목걸이가 나왔는데 지금 쓰는 거보다 좋아서 입찰해야 돼. <laughs> 지금 쓰는 목걸이보다 좋잖아. 입찰. 녹템인데 아 이거 지금 거보다 좋아. 입찰이야.
전투가, 전투가 풀렸다. 순찰이 없고 양 하나.
화염정령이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템이 점점 사람 같아지네요. 화염정령 오면 잡고. 지금 녹템 아직도 둘둘인데. 녹템, 녹템, 이것도 녹템, 이것도 녹템. <laughs> 아직 좀 멀었는데. 돌진을 하겠다는 신호. <laughs> 전에야 뭐 렙업 하면서 되는 대로 주워 입는 거지 뭐. 뒤에 있는 놈 양 하면 좋을 텐데. 근데 두 마리라 굳이 지금 양 안 해도 뭐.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부족하다.
<clears throat> 저게 약간 설계잖아. 여기 눈앞에 이 화염정령 둘을 세워놔서 위협적으로 보이게 해놓으면 사람 신경이 이쪽에 쏠리니까 여기를 약간 망각하게 되고 사람의 그 약간 심리를 이용한 트랩이야, 트랩. 여기서 이제 얘네랑 싸우다 좀 위험한 것 같으면 저쪽을 망각하고 뒤로 빠지라고. 약간 설계가 그렇게 돼 있어. 별거 아닌 트랩이지만 은근히 걸리는 노움이 있지. 노움 마법사 잘 걸리는 트랩이죠. 위험해요. 아파요. 방금 진짜, 진작에 물약 읽고 빨고 방벽을 올려야 되나 순간 고민했다. 어. 물약과 방벽을 진작에 고민함. 올려야 되나? 얇은 가죽은 없을 텐데. 얇은 가죽은 필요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거 질긴 가죽으로 혹시 가공되나? 질긴 가죽은 저기 토륨 대장 거기 평판에 들어가는.